19. 이제 그만 다 끝났군. 차라리 다행이지. 셋째 번 종이 울릴 때까지 객차 안의 통로를 가로막다시피 하고 버티어 섰던 오빠와 마지막 인사를 나누었을 때 맨 처음으로 안나 아르카디예브나의 머리에 떠오른 생각은 바로 이런 것이었다. 그는 하녀 안누슈카와 나란히 자기 자리에 걸터앉아 어스름한 침대차 안을 두루 살펴보았다. 덕분에 내일이면 세료자와 남편을 만나게 되고 또 내 생활은, 그 편안하고도 익숙한 생활은 예대로 흘러갈 것이다. 이날 진종일 그를 사로잡고 있던 뒤숭숭한 기분은 여전히 사라지지를 않았건만 안나는 흡족한 마음으로 차근차근 여로의 준비를 갖추었다. 그는 조그마한 날랜 손으로 빨간 손가방을 여닫으면서 작은 쿠숑을 꺼내서는 그것을 무릎 위에 놓고 두 발을 찬찬히 뒷싸매고 조용히 자리를 잡고 앉았다. 병자인 듯한 한 부인은 벌써 자리에 누워 잘 차비를 하고 있었다. 다른 두 부인은 안나에게 무슨 말을 걸고 또 다른 뚱뚱한 로파는 발을 감싸면서 난방이 틀려먹었느니 어쩌니 푸념을 늘어놓았다. 안나는 부인들에게 몇 마디 대꾸를 하였으나 마주 앉았대자 별반 신통한 이야기가 나올 상 싶지 않아 안누슈카더러 등불을 꺼내달래서 그것을 좌석의 팔걸이에 메어달고 가방에서 페이퍼 나이프와 영국 소설책을 꺼내었다. 처음 얼마 동안 그는 그리 눈에 들어오지를 않았다. 애초에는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오가는 바람에 책을 읽고 앉았을 경황이 없었는데 나중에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하자 이번에는 여러 가지 소음에 무심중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없는 것이었다. 다음에는 왼편 차창을 후려갈기며 유리창에 달라붙는 눈송이와 한쪽 반신에 흠뻑 눈을 뒤집어쓰고 곁을 지나가는 온통 방한구를 뒤싸맨 차장의 모습과 바깥에서 무서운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있다는 이야기를 주고받는 승객들의 말소리가 그의 주의를 산만케 하였다. 그 뒤로는 이런 것들의 단조로운 연속이었다. 창가는 여전히 쿵쿵 소리와 함께 진동하고 눈보라는 계속 차창을 후려갈기고 차 안의 후끈한 증기열은 간단없이 차가운 바깥바람과 뒤바뀌고 어렴풋한 등불 속에 같은 사람들의 모습이 어른거리고 지껄이는 여객들의 목소리도 변함이 없었다. 안나는 차차 글줄이 눈에 들어오고 또 읽은 내용을 요해할 만하게 되었다.
안뉴슈카는 수갑을 낀 넓적한 손으로 무릎 위에 빨간 손가방을 그려주고 벌써 끄덕끄덕 졸고 있었는데 수갑은 한쪽에 구멍이 나 있었다. 안나는 책을 읽으면서 이제는 내용을 요해할 수 있었지만 그에게는 소설을 읽는 것이, 즉 다시 말하면 남들의 생활에 반영을 더듬어 본다는 것이 불쾌한 노릇이었다. 그는 스스로 생활을 체험하고 싶은 욕망이 너무나도 강하였다. 그는 소설의 여주인공이 병든 남자를 간호하는 대목을 읽을 때면 자기도 발자국 소리를 죽여가며 조용조용 병자의 방을 거닐고 싶었고 국회의원의 일장의 연설을 하는 대목에 이르러서는 자기도 그런 연설을 해보고 싶었다. 또 메리 부인이 말을 달려가며 자기 올케를 놀려대고 대담한 언행으로 사람들을 아연케 하는 대목을 읽고는 자기도 그처럼 해보고 싶어 못 견딜 지경이었다. 그러나 별로 할 것은 없었다. 그리하여 안나는 조그마한 손으로 매끈매끈한 페이퍼 나이프를 만지작거리며 독서에 더 정신을 집중하는 것이었다. 소설의 주인공은 이미 자기의 영국식 행복, 남작의 자귀와 영지를 쟁취하기 시작하였다. 그래 안나는 주인공과 함께 그 영지에 가보았으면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다음 순간 그는 이렇게 하는 것이 주인공에게는 부끄러운 일일 것이고 또 자기로서도 창피한 일이라는 것을 느끼었다. 하지만 어째서 주인공이 부끄럽단 말인가? 대관절 내가 창피할 게 무언가? 하고 안나는 모욕이라도 당한 듯 언짢고도 의아한 마음으로 자문하였다. 그는 책을 놓고 두 손에 페이퍼 나이프를 꼭 틀어쥔 채 좌석 등받이에 털썩 몸을 던졌다. 창피할 것은 조금도 없었다. 그는 모스크바에 있은 일들을 두루 기억 속에 더듬어 보았다. 어느 것 할 것 없이 모두 아름답고 유쾌한 추억뿐이었다. 안나는 무도회의를 돌이켜 생각하며 우론스키와 사랑에 취한 그의 공손한 얼굴을 눈앞에 그려보았으며 그와 자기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았다. 창피할 것은 별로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회상이 바로 이 대목에 이르자 부끄러운 감은 더 심하여졌다. 그가 우론스키의 일을 상기한 바로 그 순간에 따뜻하지, 무척 따뜻하다 못해 막 타오르는 것처럼 뜨거운 걸 하고 어떤 내부의 목소리가 빈정거리는 듯하였다. 그래 어쨌단 말인가? 하고 좌석에서 자리를 고쳐 앉으면서 마음을 다잡고 안나가 혼잣말을 했다.
무엇이 어떻다는 거야? 내가 그걸 똑바로 바라보기를 저하한다는 건가? 뭐? 그래, 어쨌단 말이야. 아무렴 나와 그 철부지 사관 사이에 보통 안면 있는 사람들에 대한 것과 무슨 다른 별스런 관계가 있단 말인가? 또 도대체 그런 게 있을 수 있단 말인가? 안나는 멸시하듯 픽 웃으면서 다시 책을 손에 들었다. 하지만 이제는 무엇을 읽었는지 그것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는 페이퍼나이프로 유리창을 한 번 빡 긋고는 그 매끄럽고도 싸늘한 칼날을 뺨에 가져다 대며 별안간 자기 마음을 사로잡은 까닭 모를 기쁨으로 하여 하마터면 소리를 내어 웃을 뻔하였다. 그는 자기 신경이 마치 악기의 줄처럼 무슨 나사에 감기어 점점 팽팽하니 긴장되어 가는 듯한 느낌이었다. 그는 또한 자기 눈이 점점 더 휘둥그레지고 손가락 발가락이 온통 발작적으로 아물거리고 속에서 무엇인가 숨통을 억누르는 듯함을 느꼈으며 이 흔들리는 희미한 어둠 속에 모든 형상과 음향이 비상이 명료하게 자기 가슴에 안겨오는 것을 느꼈다. 그의 머리에는 간단없이 갖가지 의혹이 떠올랐다. 열차는 앞으로 달리고 있는 것인가, 혹은 뒷걸음질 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그냥 한자리에 서 있는 것일까? 자기 곁에 앉아있는 것이 과연 안누슈카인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정체 모를 계집애인지. 저게 팔걸이에 걸린 게 대체 무엇일까? 슈바일까, 혹은 무슨 짐승일까? 그리고 이렇게 앉아있는 건 과연 나 자신일까? 혹은 딴 여자일까? 그는 이런 자기 망각에 몸을 맡기는 것이 무서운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무엇인가 그를 그 속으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었다. 그러나 안나는 자기 마음대로 거기에 몸을 맡겨버릴 수도 있었고 또 그것을 물리칠 수도 있었다. 이제 그만 정신을 차려야겠다고 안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숄을 벗어던지고 폭신한 망토를 옷걸이에서 벗겼다. 일순간 제정신으로 돌아온 그는 때마침 창간에서 들어온 단추가 몇 개 떨어진 무명 외투를 입은 여윈 사나이가 난방 화부라는 것과 그가 한란개를 살펴보고 있다는 것, 그를 뒤따라 바람과 눈보라가 문으로 휘뿌려졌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러나 인차 또 모든 것이 갈피를 잡을 수 없이 뒤범벅이 되었다. 허리가 늘씬한 그 사나이는 벽에서 무엇인가 물어뜯기 시작하고 로부인은 창간 한 끝에서 저 끝까지 발을 쭉 뻗치고 차실 안을 검은 구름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었다.
뒤이어 사람을 찢어 죽이기라도 하는 듯 무서운 아우성 소리와 퉁탕 요란한 소리가 나기 시작하였다. 다음에는 시뻘건 불빛이 눈부시게 확 비치더니 이윽고 모든 것이 벽 뒤로 사라져버렸다. 안나는 흡사 깊은 나락에 굴러떨어지는 듯한 감을 느끼었다. 그러면서도 이 모든 것이 조금도 무서운 생각은 없고 오히려 즐거울 뿐이었다. 온통 방한구로 뒤싸맨 몸뚱이에 눈을 잔뜩 뒤집어쓴 남자의 목소리가 그의 귓가에 온통 방한구로 뒤싸맨 몸뚱이에 눈을 잔뜩 뒤집어쓴 남자의 목소리가 그의 귓가에서 무어라고 소리를 질렀다. 안나는 흠칫 자리에서 일어나며 정신을 차리었다. 정거장이 가까워졌다는 것, 그것은 차장의 말소리였다는 것을 그제야 그는 깨달았다. 그는 안뉴슈카더러 방금 옷걸이에서 벗긴 망토와 목도리를 달래서 그것을 걸치고 문간으로 향하였다. 밖에 나가시렵니까? 하고 안누슈카가 물었다. 응, 바람을 좀 쏘이려고. 어찌나 무더운지. 그러면서 그는 문을 열어제꼈다. 그러자 눈보라와 바람이 휙 몰려 들어오면서 문을 도로 닫아버리려고 그와 신갱이를 쳤다. 안나는 그것이 매우 통쾌하게 생각되었다. 그는 끝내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다. 바람은 그가 나타나기만을 기다렸다는 듯이 즐거이 휘파람 소리를 지르며 그를 휘몰아 날려가려고 기승을 부리었다. 하지만 그는 한 손으로 승강구에 얼어붙은 쇠대를 붙잡고 옷자락을 걷어주면서 플랫폼에 내려서서 차량의 그늘에 몸을 피하였다. 승강구에는 바람이 몹시 사나웠지만 플랫폼의 차량 곁은 퍽 아늑하였다. 안나는 가슴이 흐뭇해지도록 한껏 신선한 차가운 공기를 들이마시고는 차량 곁에 멈추어서서 플랫폼과 등불이 훤한 정거장 구내를 살펴보았다.